김 회장님은 자수성가한 부호로 사업 수완이 뛰어날 뿐 아니라 가정과 도덕, 정직을 중시하는 존경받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가난한 시절의 고생을 딛고 일어서 재산보다 가족의 가치와 도덕을 더욱 소중히 여겼습니다. 그래서 아들 승을 엄격하게 가르쳤습니다. 승은 김 회장님의 외아들로 삼십 세에 건장하고 품행 바른 청년입니다. 그는 뛰어난 교육을 받았고 현재 가족 회사에서 중요한 자리를 맡고 있습니다. 유복한 환경에서도 그는 결코 안주하지 않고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려 노력했습니다. 겸손한 태도로 주변 사람들을 대하며 김 회장님의 자랑이었습니다. 하지만 김 회장님과 승 사이에도 때때로 긴장이 감돌았습니다. 그 이유는 승이 가난한 수와 교제하기 시작하면서부터였습니다. 승과 수는 승이 주최한 시골 마을 봉사활동에서 처음 만났습니다. 수는 봉사자로 참여했고 아름다운 외모뿐 아니라 타인을 돕는 따뜻한 마음씨로 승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승과 수는 일 년 넘게 사랑을 키웠고 그들의 관계는 더욱 깊어졌습니다. 수는 역경을 이겨낸 강인한 여성이었습니다. 어릴 적 아버지를 여의고 어머니와 어린 동생들을 돌보며 꿋꿋하게 살아왔습니다. 가난 속에서도 동생들의 학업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그런 수의 착함과 따뜻함에 승은 더욱 그녀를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수가 자신의 반려자가 되어 함께 가정을 꾸릴 사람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김 회장님은 이 관계를 완전히 찬성하지 않았습니다. 수는 착한 여성이지만 두 가정의 큰 차이를 우려했습니다. 수는 김 회장님의 가족과 어울리지 못하거나 승의 마음을 이용해 재산을 탐낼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김 회장님은 아들에게 배우자 선택은 인생에서 매우 중요한 결정이므로 신중해야 한다고 여러 번 조언했습니다. 아이가 누구를 사랑하든 상관없지만 결혼은 사랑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란다. 삶의 방식과 가치관, 책임감의 조화가 필요해. 감정에 눈이 멀어 다른 중요한 요소들을 잊지 않길 바란다. 김 회장님은 승에게 그렇게 말했습니다. 승은 아버지의 걱정을 이해했지만 자신의 사랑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그는 수가 재산을 노리는 여성이 아니라고 확신했습니다. 아버지, 저는 제 선택을 믿어요. 수는 정말 좋은 사람이고 아버지께도 그녀가 그럴 자격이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승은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승의 말에 김 회장님은 더욱 고민에 빠졌습니다. 아들에게 상처를 주고 싶지 않았지만 수에 대한 의심을 완전히 떨쳐낼 수 없었습니다. 그는 수에 대해 제대로 알아보지 않으면 후회할 일을 만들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직접 수에 대해 알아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의도를 드러내지 않고 수의 진실된 모습을 어떻게 볼 수 있을까? 이 질문은 그를 밤낮으로 괴롭혔습니다. 잠 못 이루는 밤, 김 회장님은 가난했던 시절을 떠올렸습니다. 그는 그동안 수많은 가면을 쓴 사람들을 보아왔습니다. 겉으로는 착한 척하지만 속으로는 이 속을 챙기는 사람들을 말입니다. 그는 수가 그런 가난한 여성이 기회를 잡아 팔자를 고치려는 사람일까봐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는 자신이 자랑스러워하는 아들 승을 믿었습니다. 승은 쉽게 속을 사람이 아니라고 믿었습니다. 깊은 고민 끝에 김 회장님은 수의 진심을 시험해 보기로 결심했습니다. 만약 그녀가 정말 착한 사람이라면 걱정할 필요가 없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승은 너무 늦기 전에 진실을 알아야 한다. 김 회장님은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그는 미래 며느리의 진심을 시험할 특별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며칠 밤을 고민한 끝에 김 회장님은 수의 진심을 알아보기 위한 계획을 실행에 옮기기로 했습니다. 풍부한 경험을 가진 그는 가장 좋은 방법은 예기치 못한 상황에서 사람들을 관찰하는 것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사람들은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준비하거나 꾸밀 시간이 없을 때 본색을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공정하고 객관적인 시험을 위해 수에게 자신의 정체를 숨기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거지로 변장하기로 했습니다. 그날 아침, 김 회장님은 허름한 옷을 구하기 위해 동네에서 먼 재래시장으로 향했습니다. 그는 낡은 코트와 누더기 바지, 다른 슬리퍼를 골랐습니다. 평소에 날카로운 인상을 감추기 위해 얼굴에 흙을 묻히고 백발을 헝클어 더욱 초라하게 보이도록 했습니다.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을 보며 그는 웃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거지 행세를 하게 될 줄은 몰랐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우리 승의 행복을 위해서지. 계획 실행에 앞서 김 회장님은 자신의 측근인 집사에게 자신이 잠시 집을 비울 것이며 누구에게도 자신의 행선지를 알리지 말라고 당부했습니다. 그는 승이 자신의 계획을 알아채거나 방해하지 않도록 철저히 했습니다.
김 회장님은 승을 통해 수의 일정을 알아봤습니다. 그는 수가 매일 저녁 근무처 근처의 구멍가게에서 저녁거리를 사서 집으로 돌아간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수의 집은 구멍가게에서 좁은 골목길을 따라 위치해 있었습니다. 그곳이 바로 김 회장님이 그녀를 시험할 장소였습니다. 그날 저녁, 거지 차림을 한 김 회장님은 구멍가게 근처 길가에 앉았습니다. 작은 바가지를 들고 애처로운 눈빛으로 사람들을 바라봤습니다. 시끄러운 자동차 소리와 바쁘게 지나가는 사람들 속에서 아무도 이 가엾은 노인의 존재를 알아채지 못했습니다. 그는 인내심을 갖고 수가 나타나기를 기다렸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그는 어색함을 느꼈습니다. 난생 처음 이런 모습으로 자신을 숨겨야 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을 보며 어떤 이는 경멸하듯 고개를 저었고 어떤 이는 외면했습니다. 그는 가난한 사람들의 삶이 얼마나 힘들고 고독한지 깨달았습니다. 아마 우리는 부유함에 익숙해져서 세상에는 여전히 어려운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잊고 있는 걸지도 모르지. 그는 생각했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저 멀리서 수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녀는 평범한 긴팔 셔츠와 색이 바랜 청바지를 입고 작은 장바구니를 들고 있었습니다. 수의 얼굴은 소박했지만 주변 사람들의 지친 모습과 달리 활기가 넘쳤습니다. 김 회장님은 약간 긴장했습니다. 과연 수가 길가에 앉아있는 노인을 알아볼까? 그녀는 과연 멈춰서 그를 도와줄 만큼 마음이 따뜻할까? 아니면 다른 사람들처럼 스쳐 지나갈까? 수가 가까워지자 김 회장님은 고개를 숙이고 작은 바가지를 내밀었습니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자신의 초라한 모습으로 호소했습니다. 과연 이 순간 그녀는 어떤 행동을 보일까? 그 순간 김 회장님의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그는 앞으로 일어날 일이 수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결정할 뿐 아니라 아들의 미래에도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의 마음속에서는 수가 멈추기를 바라는 마음과 다른 사람처럼 그냥 지나칠까봐 두려워하는 마음이 싸웠습니다. 그 갈등 속에서 그는 숨을 죽이고 기다렸습니다. 수는 천천히 다가왔습니다. 그녀는 앞에 앉아있는 가난한 노인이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의 아버지라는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김 회장님은 이때 수의 진심을 알고 싶었습니다. 수가 정말 승이 말하는 것처럼 좋은 사람인지 아니면 그저 완벽한 가면을 쓴 것인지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수는 걸음을 멈췄습니다. 그녀의 시선은 길가에 앉아있는 노인에게 향했습니다.
초라한 모습에 피곤하고 고통스러워 보이는 눈, 그리고 떨리는 손으로 작은 바가지를 들고 있었습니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의 침묵은 누구든 마음을 움직이는 호소 같았습니다. 수는 무릎을 꿇고 앉았습니다. 그녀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녀는 다른 사람처럼 돈을 주지 않고 대신 노인 옆에 쪼그리고 앉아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식사하셨어요? 많이 힘들어 보이세요? 뜻밖의 질문에 김 회장님은 깜짝 놀랐습니다. 그는 수가 돈만 주고 떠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녀의 눈과 목소리에 담긴 진심 어린 걱정이 그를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역할을 지키기 위해 한숨을 쉬며 쉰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 먹었네? 누가 조금이라도 도와줬으면 좋겠네? 수는 그의 모습을 보며 망설임 없이 장바구니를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있던 도시락을 꺼내 그에게 건넸습니다. 제가 사온 도시락인데 먼저 드세요. 아직 따뜻해요. 걱정 마세요. 저는 또 사 먹으면 되니까요. 김 회장님은 당황하며 거절하려 했지만 수는 그의 손을 잡고 도시락을 건네며 웃었습니다. 돈보다 따뜻한 밥 한 끼가 더 중요하지 않겠어요. 할아버지. 손에 들린 도시락을 보며 김 회장님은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오랜만에 낯선 사람이 그에게 관심을 가져줬습니다. 수의 눈은 진심으로 빛났고 꾸미거나 계산하는 모습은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수는 이어서 물었습니다. 어디에서 지내세요? 가족은 있으세요? 왜 이렇게 힘든 일을 겪으시는 거예요? 수의 질문에 김 회장님은 더욱 놀랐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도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그의 상황에 진심으로 관심을 가졌습니다. 자신의 정체를 숨기기 위해 그는 천천히 답했습니다. 나는 아무도 없네. 가족들은 오래전에 떠났고, 이제는 길거리에서 낯선 사람의 도움을 받으며 살아가네. 그 말을 듣자 수의 눈에 슬픔이 스쳤습니다. 그녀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자리에서 일어나 장바구니에서 돈을 꺼내 그에게 건넸습니다. 이 돈으로 따뜻한 거 사드세요.
혹시 갈 곳 없으시면 근처에 자선집이 있는데 거기서 밥도 주고 잠자리도 제공해줘요. 제가 모셔다 드릴까요? 김 회장님은 수를 올려다보았습니다. 그의 가슴 속에 복잡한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그녀의 눈, 목소리, 행동은 모두 진실하고 따뜻했습니다. 그녀는 그가 누구인지도 몰랐고 어떤 이유도 없었지만 그저 따뜻한 마음으로 그를 대했습니다. 그 순간 김 회장님은 거절하며 말했습니다. 괜찮네, 아가씨. 따뜻한 밥 한 끼로도 충분히 고맙네. 정말 착한 사람이구먼. 수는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아니에요. 남을 돕는 건 당연한 일인걸요. 밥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다음에 또 만나면 제가 밥 사드릴게요. 수는 일어나 김 회장님에게 고개를 숙여 인사를 하고 장바구니를 들고 걸어갔습니다. 하지만 몇 걸음 가지 않아 다시 돌아와 물 한 병을 건넸습니다. 이 물도 받으세요. 오늘 날씨가 더우니 드시면 힘이 좀 날 거예요. 수가 골목길로 사라지는 모습을 바라보며 김 회장님은 가슴이 울컥했습니다. 그는 수에게 의심을 품었던 자신이 부끄러웠습니다. 수는 따뜻한 마음씨뿐 아니라 사소한 것까지 챙길 줄 알았습니다. 그녀는 아무에게도 인정받으려 하지 않았고 칭찬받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따뜻한 마음으로 행동할 뿐이었습니다. 이때 김 회장님은 생각했습니다. 아마 내가 가난한 출신이라는 이유로 그녀를 평가했던 것이 잘못되었을지도 몰라. 그녀에게는 그 어떤 재산보다 값진 가치, 바로 인격이 있었어. 거지 모습으로 수를 만난 후 김 회장님은 복잡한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는 서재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저녁 노을이 넓은 정원을 물들이고 있었습니다. 그는 안도감과 후회스러움이 뒤섞인 기분을 느꼈습니다. 따뜻한 미소를 짓는 수의 모습, 그녀의 따뜻한 눈빛, 그리고 따뜻한 행동은 그의 마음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그를 알지도 못하면서 물질적인 도움뿐 아니라 진심 어린 관심도 주었습니다. 수를 그저 베푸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더 나아가 도움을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는 방법까지 생각했습니다.
그 모습에 그는 감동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마음속의 의문은 남아 있었습니다. 그녀가 오늘 보여준 모습이 그녀의 진짜 모습일까? 아니면 그저 일시적인 친절일까? 사람들은 가끔 친절해 보일 수 있지만 사람을 판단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것이 필요했습니다. 그는 수에게서 좋은 면들을 많이 발견했지만 인생의 풍파를 겪어온 그에게는 신중함이 필요했습니다. 그는 겉으로는 친절하지만 돈이나 권력 앞에서 본색을 드러내는 사람들을 보아왔습니다. 김 회장님은 또한 아들 승에 대해서도 생각했습니다. 승은 성숙하고 책임감이 있는 사람이었지만 사랑은 사람을 눈멀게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걱정했습니다. 만약 수가 정말 좋은 사람이 아니라면 승이 큰 상처를 받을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승희는 수를 진심으로 사랑하지만 수가 정말로 승을 사랑하는지 아니면 우리 가족의 재산 때문에 승을 좋아하는 건지 모르겠어. 김 회장님은 생각했습니다. 과연 그 사랑은 현실의 차이점들을 극복할 수 있을까? 생각할수록 김 회장님의 마음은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한편으로는 수가 좋은 며느리, 마음씨 착하고 사랑이 넘치는 사람이라고 믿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의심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그의 가장 큰 두려움은 가족이 진실하지 않은 사람 때문에 힘들어지는 것이었습니다. 자신을 다독이기 위해 그는 가장 친한 친구인 박 회장님은 찾아갔습니다. 그는 가난했던 시절부터 함께 해온 친구였습니다. 박 회장님은 김 회장님의 이야기를 듣고 차분하게 답했습니다. 김 회장, 자네 마음 충분히 이해하네. 하지만 자네가 수가 좋은 사람이라고 느꼈다면 왜 아직도 의심하는가? 사람들은 보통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본성을 드러내지 않나. 만약 그녀의 행동이 진심이었다면 그녀는 승에게 어울리는 사람일 거야. 김 회장님은 곰곰이 생각했지만 아직 완전히 설득되지 않았습니다. 물론 그렇게 생각하지만 단 한 번의 만남으로는 모든 것을 알 수 없네. 나는 더욱 확신해야 해. 승의 일생이 달린 일이니까. 감정으로 결정할 수 없어. 박 회장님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좀 더 알아보게. 하지만 의심 때문에 좋은 사람을 놓치는 일은 없어야 하네.
만약 그녀가 진실한 사람이라면 자네가 승을 막았을 때 후회하게 될지도 몰라. 대화를 마친 후 김 회장님은 박 회장님의 말에 일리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신중한 성격 때문에 다시 한번 그녀를 시험해 보기로 했습니다. 그는 수를 시험할 새로운 상황을 만들기로 결심했습니다. 이번에는 더 큰 어려움을 주고 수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보려고 했습니다. 만약 그녀가 믿을 만한 사람이라면 어떤 시련도 그 사실을 증명해 줄 거야. 그렇지 않다면 나는 어떻게든 승을 보호해야 해. 그는 혼잣말로 다짐했습니다. 며칠 후 김 회장님은 수의 진심을 확인할 마지막 시험을 실행하기로 했습니다. 이번에는 거지로 변장하지 않고 더 어렵고 예상치 못한 상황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그는 수가 얼마나 따뜻한 사람인지, 어려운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하는지, 그녀의 본성이 무엇인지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김 회장님은 수에게 승과 승의 친구들과 저녁 식사를 함께할 기회를 마련했습니다. 수는 승의 집에서 처음으로 식사를 하게 되었고, 화려한 집에 들어갔을 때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당황하는 대신 침착함을 유지하며 예의 바른 모습을 보였습니다. 식사 중 김 회장님은 냉담하게 굴며 수에게 어려운 질문들을 던졌습니다. 그는 수의 가족 배경을 물어보며 두 가정의 차이를 강조하고 심지어 수가 승과 어울리지 않을 수도 있다고 암시했습니다. 수는 차분하게 답했습니다. 저는 가진 게 없다는 것을 알아요. 하지만 승을 진심으로 사랑해요. 태어난 곳은 선택할 수 없지만 매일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할 수 있어요. 저는 두 사람이 서로를 사랑하고 존중한다면 차이는 더 이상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 말에 김 회장님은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지 않은 채 더욱 어려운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식사 중에 한 하인이 들어와 노인이 문 밖에서 도움을 요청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김 회장님은 수의 행동을 지켜보기 위해 의도적으로 만든 상황이었습니다. 김 회장님은 차갑게 말했습니다. 수가 불편하다면 그냥 내쫓으라고 하세요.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수는 당황했지만 곧바로 답했습니다. 회장님, 괜찮으시다면 제가 밖에 나가 그분에게 필요한 게 있는지 확인하고 싶어요. 어디에 있든 가난한 사람들은 도움받을 자격이 있어요.
수는 자리에서 일어나 밖으로 나갔습니다. 창밖으로 김 회장님은 수가 그에게 정중하게 말하고 그에게 진심으로 질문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잠시 후 수는 다시 식탁으로 돌아왔습니다. 불편하게 해서 죄송해요. 하지만 그분에게 식사가 필요한 것 같아서 집사님께 부탁해 음식을 좀 준비했어요. 이번에 김 회장님은 감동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그는 수가 어디에 있든 누구와 함께 있든 전혀 변하지 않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평가에 개의치 않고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할 뿐이었습니다. 그 마음은 쉽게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었고 그는 승이 그녀에게서 본 것이 바로 그 가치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녁 식사를 마친 후 김 회장님은 수와 단둘이 이야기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서재에서 김 회장님은 평소의 엄격한 모습을 벗고 부드러운 눈빛으로 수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수, 자네가 부유하지 않은 가정에서 태어나 고생을 많이 했다는 것을 알고 있네? 하지만 내가 지켜본 결과 자네는 따뜻한 마음과 훌륭한 인품을 갖고 있더군. 자네는 나의 모든 의심을 넘어섰고 이제 나는 안심하고 승을 자네에게 맡길 수 있네? 뜻밖의 말에 수는 감동했습니다. 그녀의 눈은 촉촉했지만 겸손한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저를 이해하고 믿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그저 승을 사랑하고 그와 함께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싶을 뿐이에요. 저는 이 사랑을 소중히 여길 거예요. 김 회장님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나는 자네를 믿네. 승을 잘 부탁하네. 이야기는 승과 수의 행복한 결혼식 장면으로 끝을 맺었습니다. 김 회장님은 아들과 며느리 옆에서 기쁨에 찬 눈으로 웃었습니다. 그는 좋은 며느리를 얻었을 뿐 아니라 사람을 평가할 때 겉모습이 아닌 마음을 봐야 한다는 소중한 교훈을 얻었습니다. 이야기의 결말은 김 회장님의 인정뿐 아니라 한국 사회에서 중요한 가치인 사랑, 진실, 그리고 선행의 가치를 강조했습니다. 또한 좋은 행동이 편견을 이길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